자, 그러면은 우리 벤주님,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광역자치단체 어딘지 아세요?
네. 알아요.
어디예요?
경기도?
경기도. 맞습니다.
<laughs> 네네.
자, 경기도입니다. 바로 여기죠. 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끌고 있는 경기도는요, 대한민국 북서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리적으로 서울특별시하고 인천광역시를 둘러싸고 있고요. 해당 두 개 시와 함께 대한민국 수도권을 형성하고 있는 광역자치단체입니다. 2020년 6월 기준 무려 1,300만 명.
와.
이 대한민국 전체에서 인구가 가장 많다고 해요. 네.
정말 놀라운 수치네요. 그런 그 경기도의 브랜드 슬로건은 그럼 뭐예요?
자, 바로 이겁니다. 세계 속의 경기도.
아,
경기도 브랜드 슬로건은요, 바로 Global Inspiration. 세계 속의 경기도입니다. 각 분야에서 국제화, 세계화의 역량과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총력을 기울여 나갈 것을 반영한 경기도 브랜딩의 결과로서 2005년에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자, 그럼 설명을 해드려야죠. Global Inspiration. 네, 발음이 어려워요.
어려운 단어네요.
계속 연습했는데.
<laughs> 네, Inspiration.
네, 세계 속의 경기도는 세계 각국의 창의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영감들이 끊임없이 교차하는 글로벌 시대에 경기도가 첨단 지식과 기술, 창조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동북아 경제 시대의 중심이 되고 세계 속의 경기도가 된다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대요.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요즘 같은 글로벌 시대에는 정말 적합한 브랜드네요. 그죠?
네네.
네, 선 하나하나가 연결되어서 네트워크처럼 보이는 저 마크는 무언가를 상징하고 있는 거죠?
네, 바로 요겁니다. 예, 요 네트워크처럼 보이는 이건데, 벤주님이 생각했던 것처럼 저 마크가 이 강력한 네트워크 그리고 팀워크를 상징을 해요.
네네. 음, 네.
이 세계를 향해서 힘차게 뻗어나가는 역동적인 모습, 그리고 지역간, 계층간 이 갈등을 극복하고 모두가 한마음이 돼서 세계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경기도의 상생의 리더십을 반영했다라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저 파랑색, 초록색, 주황색을 사용한 이유도 있는 거잖아요.
눈썰미가 굉장히 좋아요.
아, 네. 색이 세 가지밖에 안 보여요?
네, 총 하얀색까지 네 가지가 보이네요.
<laughs> 네네. 아, 네네네네네.
네, 자, 그렇죠. 파란색은 첨단 지식과 기술, 그리고 창조적인 생각과 혁신적인 행동을 상징했고요. 스카이 블루톤, 경기도를 향해 열려있는 무한한 가능성과 기회를 의미한다고 하고요. 보조 색상이죠. 연두색, 그리고 오렌지색. 이 오렌지색은 경기도민의 따사로운 마음과 화합의 정신, 그리고 연두색 같은 경우 지구사랑과 환경사랑의 푸른 마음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음, 정말 그렇게 깊은 뜻이 있네요.
그럼요. 네, 이제 영상 하나 같이 보실 건데요.
<laughs> 네네.
자, 이 최근 경기도는요, 15년 동안 이용했던 이 브랜드를 바꿀 예정으로 이렇게 공보 영상을 통해서 경기도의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 달라고 시민들에게 요청을 하고 있어요.
네, 어떤 브랜드가 나오게 될지 좀 궁금하지 않나요?
네, 경기도뿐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많이 참여해서 정말 깊은 뜻, 그 브랜드, 뜻깊은 브랜드가 탄생했으면 좋겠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현재 브랜드 슬로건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만나봐야 될 차례인데요. 먼저 홍보물 디자인에 이렇게 활용이 됐습니다. 이게 취업 교육생 모집 포스터인데요.
음, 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경기산업기술교육센터에서 취업 교육생을 모집하는 홍보물의 디자인으로 활용을 했고요.
네네. 네네.
또한 DMZ의 SNS 홍보단, 이걸 모집하기 위한 홍보물로도 디자인 활용이 됐어요.
네, 그 홍보물 맨 윗부분에 브랜드 슬로건이 활용되니까 어느 지역에서 진행하는 일인지 한눈에 딱 보이네요.
네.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경기도 쌀 브랜드 경기미, 이 포장 용지에 자, 지금 보이시죠?
네.
이 브랜드 슬로건이 활용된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아,
보시는 것처럼 왼쪽 상단에 세계 속의 경기도 그리고 로고가 활용된 모습, 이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아, 네. 저도 경기미 먹거든요.
네.
근데 정말 한 번도 저게 그 브랜드 슬로건이라는 생각을 못 했는데, 네, 정말 이 프로 통해서 많이 배워갑니다.
네. 네.
네네.
근데 이 이후에도 쌀이 나올 수 있거든요.
아, 네네네. 어떤 쌀?
그때 또 다른 쌀 드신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전 경기미만 먹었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네요.
아, 네네네.
네.
떨렸습니다. 거짓말 치니까. 네.
자, 2부의 두 번째 순서.
<laughs> 네.
아니, 근데 진짜 경기미 드시긴 하잖아요.
네, 맛있어요, 쌀이.
네네. 네.
예.
총 9번째 지역인 경기도였는데요. 경기도 브랜드는 과연 어떤 점수를 얻게 될지. 자, 문제 주세요.
주세요.
96.4.
96.4%?